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콩나물입니다. 네, 날씨가 차가워도 아이들은 이뻐지고, 네, 아침에 올 때마다 기대하고 있습니다. 써니티아입니다. 써니티아, 묵둥이 써니티아. 예, 짱짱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써니티아 5,000원입니다. 핑크핑크 됩니다. 예, 야물딱지게 생긴 아이들, 예, 묵둥이 데려가세요. 네, 부다템플입니다. 촘촘하게 잘 자랐죠? 네, 촘촘하게 잘 자랐습니다. 가격도 착합니다. 3,000원입니다. 예, 조그만한 아이들도 그런데 지금 물도 좀, 요 아이는 물이 좀 고프네요. 물 고플 때는 이런 모양입니다. 예, 요 위에 보시면 와, 예, 신기할 정도로, 예, 참 다육이들이 다양하게 생겼습니다. 부다템플 3,000원입니다. 예, 눈 내리는 선인장처럼 라코비, 예, 아우 이뻐요. 예, 라코비 3,000원입니다. 예, 아우 아담하죠. 예, 소분에다가 다 심어 놓으면, 예, 깜찍할 겁니다. 네, 꽃염자입니다. 아, 이 아이를요, 제가 여름에 데리고 와가지고 요렇게 화상 입는 바람에, 예, 아, 처음 소개했다가 못했는데 지금 색깔이, 예, 금염자입니다. 꽃염자가 아니고 금염자. 예. 아, 했는데 지금 이제 상처가 다 나아갖고, 예, 아이들이 안 보이네요. 예. 깨끗하고 이쁘죠? 3,500원입니다. 예, 3,500원입니다. 합식하시면 되겠죠. 꽃염자 3,500원. 합식 요렇게 합식하시면 되겠습니다. 색감도 지금 너무 이쁘네요. 네. 뭐 아이들이 요 정도면 충분하죠. 예, 멋집니다. 꽃염자 3,500원입니다. 네, 당연히입니다. 진짜 소복하니 많죠. 예, 진짜 소복하니 많습니다. 물이 고프면 요렇게 쪼글쪼글합니다. 그때 물 주면 됩니다. 예, 밖에서 노숙하고 해서 멋집니다. 예, 당이, 예, 3,000원 가겠습니다. 네, 3,000원. 머니메이크금. 머니메이크금도요, 지금 금금금금 해서 핑크핑크 되고 있죠. 네, 대박입니다. 3,000원 갑니다. 네, 3,000원 갑니다. 네, 원종벽어연입니다. 원종벽어연. 밥도 많고요. 좋습니다. 두 포트 5,000원입니다. 네, 두 포트 5,000원. 꽃이 이뻐서, 예, 꽃 필 때 돼서 찾으시면 그때는 또 품절이에요. 꽃 필 때쯤 되면 미리 아셔가지고 데려가시거든요. 두 포트 5,000원입니다. 예, 탑핑크. 어우, 성숙, 성숙, 성숙. <laughs> 예, 콩성숙이라고 불러주세요. 예, 탑핑크 완전히, 예, 짱짱하죠. 예, 밥도 많고 잘 생겼습니다. 5,000원입니다. 예, 탑핑크. 예, 너 왜 이름표 어디가 갔니? 아우, 예. 봄파이어입니다. 아, 색감 끝내주죠. 네, 봄파이어 3,500원입니다. 네, 대박입니다. 얘 진짜 제대로 키워놓으면, 예, 보세요. 얘는 큰다고 혼자서 물이, 야, 예, 와, 왕대품 되겠습니다. 예, 기대를 하면서 너를 기다려본다. 예. 제가요, 프라다 철화를 요렇게 계속 데리면서 쨍쨍 묵히고 있었습니다. 예, 쨍쨍 묵혔더니 완전히 이제 근육질이 달라졌어요. 예, 프라다 철화. 예, 14,000원입니다. 땡땡 묵히, 요 아이는 철화가 또 풀려가지고 생글생글생글생글생글 요 또 철화가 있고, 예, 다양하게 있습니다. 프라다 철화 14,000원입니다. 엄청 고급지죠? 얘가 누구냐면 치히로예요. 치히로. 예, 일본 애니메이션, 예, 이름 따가지고 왔네요. 치히로. 너무 이뻤어요. 요 하얀 부분 있죠. 요 부분은 묵었을 때 나오는 아이들 속살입니다. 속살. 예. 완전 짱짱합니다. 치히로 6,000원입니다. 예, 천사의 젤리. 9cm 분에 꽉 차 있습니다. 자연군생이고요. 똘똘 말려 있죠. 예, 야, 애기들 다 달고 있습니다. 예. 어우, 대박입니다. 예, 색감도 완전, 예, 완전, 완전, 예, 변하고. 짱입니다, 짱. 인디안 바손 옆에 먹이, 오, 아, 여러분들이 이 화면으로 이게 생생한 게 이게 보여지는지 모르겠어요. 네. 어쨌든 이렇게 대박입니다. 어우, 진짜 너무 멋지네요. 네, 핑크 베라금 자연군생. 예. 아우, 예, 이제 또 다시 노랑노랑해지네요. 8,000원입니다. 단품입니다. 네. 단품 8,000원입니다. 핑크 베라금. 아, 요거 8,000원. 네. 네, 카시오 적금입니다. 네, 군생입니다. 아, 돌돌 말려 있습니다. 요것도 분갈이 해줘야 되는데 분갈이 해줬더니 활짝 펴죠. 예, 하우스는 낮은 덥고, 예, 밤에는 차고 이러니까 겨울이 훨씬 더 잘 자라죠. 자라고 색깔도 더 잘 내고, 겨울에 추워서 자라겠어요 하는데 하우스는 또 다르니까요. 예, 아, 이쁩니다. 예, 가시오 적금 군생 10,000원입니다.
예, 미시엘로. 예, 분갈이 해놨더니 이 속살 나오는 거 보세요. 이게 진짜거든요. 와, 미시엘로 6,000원입니다. 단품입니다. 아우, 나 진짜 요런 거 볼 때마다, 예, 기특하거든요. 네, 팔색조, 예, 예, 팔색조가 팔색조의 느낌을 제대로 내고 있습니다. 예. 10,000원 가겠습니다. 팔색조 10,000원 가겠습니다. 예. 아우, 짱입니다. 짱, 짱. 어허. 샤인 브라이트를요, 제가 분갈이 했잖아요. 실방 때. 이 12cm 분에 이제 얼굴을 쫙 펴고 있잖아요. 정말 대단하죠? 예, 요 아이들도 이제 되면 얼마나 대박이겠습니까? 어우, 네. 대박입니다. 샤인 브라이트 8,000원입니다. 얘들도 빨리 해줘야 되는데, 어우후. 네, 플라멩고 금이 요렇게 이뻐집니다. 예, 요거는 사이즈가 좀 더 크면서, 예, 라인은 물 다 들었죠. 안으로 파고들 겁니다. 플라멩고 금 10,000원입니다. 진짜 가격이 착해졌어요. 어우. 실루엣이 분갈이 해놨더니 이렇게 멋지죠? 예. 너무, 너무 이쁘지 않아요? 진짜 이쁩니다. 야, 진짜 실루엣 8,000원입니다. 아우. 제가요, 정리하다가 이제 같은 아이들 있으면 찾거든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하나 찾으면 하나 없고, 요거 라자가 색감 너무 이쁘잖아요. 자연군생 8,000원이고요. 뒤에 아이들은요, 예, 6,000원입니다. 여기도 애기 데리고 있죠. 색감이 이제 이렇게 보자 한 곳에 이제 모아두고 있습니다. 앙코르입니다. 앙코르도 정말 멋진 아이인데, 예, 손이 미치지 못해요. 아, 김장하고 온 여파가 큽니다. <laughs> 열심히 했는데 저는 그렇게 막 일하고 며칠 일하고 나면 조금 이 몸이, 예, 돌아올 때까지 조금 안 하면, 아, 예, 심각하게 또 고장 날까봐, 예, 예, 불안감에, 예, 예, 앙코르 3,500원입니다. 예, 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후에 되면, 오전에, 예, 오후에 되면은 실방 라이브를 할까 싶은데 상황을 보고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앙코르 3,500원입니다. 이것도 분갈이 75분 해놓으면 꽉 찰 겁니다. 왜냐? 예, 목이 마르거든요. 예. 네, 엔젤리나입니다. 예, 군생이고요. 예, 핑크핑크 되고 있죠. 예. 예, 이 아이도 진짜 분갈이 해줘야 되는데, 예, 어쨌든, 예, 기회를 노려봅니다. 엔젤리나, 예, 군생 10,000원입니다. 예, 어우. 아, 이 아이 탑핑크가 여기 있나? 이게 스틸라트인가?
스틸라트 탑핑크인 것 같습니다. 언니. 예, 탑핑크 언니. 와, 카리스마 끝내주죠. 예, 환엽 스텔라. 와, 완전 환엽스럽게. 야, 멋지게 생겼습니다. 와, 18,000원 되어 있네요. 오, 야, 예, 많이 묵었어요, 얘가. 예, 많이 묵은 아이. 환엽 스텔라 18,000원입니다. 제가요, 어제 어떤 아이가 있나 한번 살짝 보는데, 야, 코사지가, 야, 가슴 달개는 너무 커요. 오, 진짜 너무 멋지게 얘가 짠 하고 있더라고요. 물이 안 들어, 물이 안 들어. 저를 그렇게 속을 태우더니, 아유, 물이 이제 들고 있네요. 예, 얘는 완전 피멍 들고 있고, 예, 피멍 들고 있고, 예, 코사지 13,000원입니다. 핑크 튤립입니다. 예, 군생이고요. 뭐 15cm도 넘치겠습니다. 예, 22cm에 이 양쪽으로 다 뻗어 있으니까 15cm도 뭐 넘치겠네요. 핑크 튤립 20,000원입니다. 묵둥입니다. 네. 네, 홍화장입니다. 진짜 밥 많고 이쁘죠? 이렇게 밥 많고 이쁜 아이들이 잘 없습니다. 가격까지 착하니까요. 6,000원입니다. 요 한 아이가 6,000원입니다. 예, 지금 물들기 시작하고 있잖아요. 얘도 뽀얀 속살을 내고 있죠. 예. 그러면 게임 끝. 예. 아, 보고 있으면 난리 납니다. 환엽스텔라 요 친구는, 예, 요 친구는 아까 그 친구하고 농장이 달라서 스타일이 다른데 얘도 환엽스텔라입니다. 예, 요 아이는 15,000원 갑니다. 두 가지 스타일이 있으니까 내 스타일에 맞는 아이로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환엽스텔라 15,000원입니다. 레종, 와, 색깔 물 이쁘게 제가 든다고 그랬죠. 예. 예. 얘도 분갈이 해줘야 되는데, 예, 시간 되면 합시다. 목이 마르네요. 그죠? 물 주면 환상입니다. 예, 지금 색감이 얼마나 이쁘게요. 대품입니다. 예. 네, 립토스 요거 작은 모둠이에요. 그런데 애기가 엄청 많죠. 제가 저면을 내가지고 물도 빵빵하게 줘놨습니다. 그러니까 집에 가서, 예, 신경 안 쓰셔도 되겠습니다. 네, 립토스 6,000원입니다. 네. 네, 오베사입니다. 잘 생겼죠? 네, 잘 생겼습니다. 예, 10,000원입니다. 네. 아이고야. 예, 라인도 깊게 패였고요. 네, 오베사 10,000원입니다. 복내궁이요. 꽃이 끝내주거든요. 꽃이. 예, 꽃이 끝내줘요, 이 아이가. 그래서 또 시집 갖는 아이도 있는데 요 복내궁 8,000원입니다. 네.
단자 작약환. 예, 그냥 작약환이 있고요. 단자 작약환은 이렇게 납작하게 빵떡 눌러 놓은 것처럼 이렇게 납작한 아이들이 있습니다. 요 꽃도 끝내주죠. 예. 오늘 어우 가격 착하네. 6,000원입니다. 예, 단자 작약환이 가격이 예, 좀 나가거든요. 오호, 네. 50영호 꽃피기 시작합니다. 오호, 야, 근데 중요한 건 두 아이밖에 없네. 예. 오, 예. 요거 꽃송이에요. 꽃송이. 야, 지금 데려가셔야 되겠는데요. 예, 요거 다 꽃송이, 꽃송이. 예. 저기도 있고요. 예. 50영호 3,500원입니다. 와, 오주목 백금. 야, 수영 멋집니다. 예. 어우. 예. 와, 목대 보이시나요? 15,000원입니다. 잘 생겼습니다. 네. 아, 오주목 백금 15,000원입니다. 네, 다크아이스. 와, 진짜 잘생겼어요. 가격은 또 왜 이렇게 착해? 15,000원입니다. 네, 오, 다다다다다다다다. 네, 오, 단품입니다. 야, 오늘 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뭐, 이렇게 저렇게 이쁜 아이들이 계속 계속 넘쳐나죠. 네, 그럼 계속 구경해야죠. 예, 날마다 이쁜 아이들이 새롭게 새록새록새록새록 저도 정리하다 보면 오, 이게 우리 집에 있었나? 저게 우리 집에 있었나? 막 이렇게 합니다. 예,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복된 날 되시고요. 예, 오후에 시간 되면 실방에서 뵙겠습니다. 뿅.